주간 소울 메시지입니다. 세포의 재생. 나는 다시 태어납니다. 도와주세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기꺼이 도와주세요. 소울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한결같음. 한결같음의 미덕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옳다고 믿는 것을 옹호하세요. 어렵더라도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세요. 실수를 저질렀다면 곧 깨끗이 털어버리세요. 스스로의 힘을 판단하고 유혹을 피하세요. 나는 한결같습니다. 나는 옳은 것을 지지합니다. 나의 지도자는 나 자신입니다. 당신의 평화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